달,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까지는 매여 있습니다. 인간한테 자꾸 십이수가 나고 관재, 간청 이게 자꾸 껴요. 이 앞전에 소리 소문 없이 살고 했다 이 소리가 나와. 어디를 살았는지 누구랑 뭐 이렇게 살았는지 살고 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천태암보살 장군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 신점 한번 그 부탁드려 볼 거고, 제가 이 사람 사주만 넣고 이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면서 질문을 드릴 테니까 이 사람이 팔자에 좀 어떤 기운이 강하고 또 올 한 해는 어떤 운세인지 한번 점쳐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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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마, 말씀하세요. 몇 살이에요?
남성분이시고요.
네.
천구백팔십팔 년생이고,
이 사람 고집도 센데 올해 수전에 아홉 고비 들어온 삼재고비거든요. 어, 난시 날 때 팔자가 조금 부모 덕이나 이런 거는 조금 받아들이고 가는 형상은 맞는데 올해 수전에 관재, 구설수, 십일수, 어, 소리 소문 없이 사람들한테 희어 감겼다 이 소리가 나와요.
네. 음.
어, 그래서 세 사람한테 감겼다 이 소리가 나오고요.
아, 네. 음,
관재가 꼈고 상문 줄도 있고, 음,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어떻게 해, 해도 안 되는 거 형상이야.
네. 음,
지금 이 사람이 정월달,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까지는 매여 있습니다. 인간한테 자꾸 십이수가 나고 관재, 간청 이게 자꾸 껴요.
음,
어, 구설수도 많이 끼고 이쁘게 보지를 않는다 이 소리가 많이 나와요.
네.
그리고 지금 저승사자, 자꾸 저승사자가 나, 열두 저승사자가 자꾸 보이고요.
어, 네.
간 사람 한 명 있고 여자가, 여자가 보여. 어, 열십자 얼굴에 새겨놓고 여자가 있다. 이 소리는 사람이 죽었다 이 소리잖아.
네.
어, 이 사람 죽인 건 아니겠지. <laughs> 그래서 이 앞전에 소리 소문 없이 살고 했다 이 소리가 나와.
음,
어디를 살았는지 누구랑 뭐 이렇게 살았는지 살고 했다 소리 소문 없이 그러다가 왔다 갔다 하고, 어, 그리고 이제 살림, 살림을 자꾸 보이거든.
네.
살림?
네.
그거 뭐 같이 누구 살았나 봐.
음,
같이 살고 웃고 떠들고 하다가 멀리 갔다 이 소리가 사람 죽었다 이 소리죠. 어, 얼굴이 여시장 새겨놓고 잘못하면 이 사람 몰리고 몰리고 하면 이 사람도 마음에 어, 순환이 자꾸 가서 잘못하면 자살 시도 할 수도 있어요.
네. 음,
어, 그러니까 어, 적당히 몰았으면 좋겠네 이분.
음,
어, 연애가 팔자를 맞고 자기 고집대로 가야 되고 활발하고, 음.
음,
그리고 높은 지점까지 올라가는 형상인데 자꾸 내리는 형상이, 어, 세 명이 자꾸 자꾸 땡긴다 이 소리가 나와.
네네.
그래서 조금 올해는 이 수명댐을 좀 잘하다 보면 한 올해 이 안 좋은 마음만 먹지는 않으면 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한 이 년, 삼 년 있으면 이제 다시 좋은 뜻으로 받고 괜찮아진다 이 소리가 나와.
음, 음, 어,
근데 이게 잠재우는 시간이 조금 걸려.
음,
어, 음력 오월달이면 양력으로 한 몇 월 달이야? 유월, 유월, 칠월, 팔월 요때나 조금 조용해진다 소리가 나오지. 그 전까지는 조금 음, 많이 꼬일 거야.
굉장히 좀 피곤하다.
음, 시달리고. 이거 잠도 못 자요.
음, 음,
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불안감이 많이 생겼습니다.
어,
초조하고. 원래 이 사람이 불안감이나 이렇게 초조한 건 좀 덜하거든요. 원래 성격이.
아,
어, 그리고 완벽해. 완벽주의자고 자기가 어, 뭐 어디 선에 올라간다 그러면 이것도 올라갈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. 그리고 공부줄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배우는 사람이에요.
음, 네네.
어, 그래서 자기의 승부력이나 자기가 어떻게 활동을 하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한 음, 운은 재작년까지 다 운이 들어왔는데 올해 운이 좀 많이 안 좋아.
음, 음, 음,
삼재 때문에 하는 형상이어서. 그러니까 음력 달수는 십이월 이십구일이니까 속고집이 세고 어, 좀 산토끼지.
네.
쉽게 말해 주변 사람들하고 활발한 생활도 하고 사람한테 배려하는 것도 되게 많아요.
음,
근데 어떻게 하다 말을 잘못 뱉었고 어떻게 해갖고 이렇게 꼬였다 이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게 조금 걸린다 이 소리가 나와.
음, 네.
그래도 이미지 회복은 금방 합니다. 또. 음. 이 사람도 좀 안쓰럽네.
음, 알겠, 아, 그래요.
음, 음,
알겠습니다. 이분이 아까 뭔가 많이 큰 고충을 겪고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음, 올해 수전에는 이분이 되게 조심해야 되고, 좀 본인이 본인을 좀 많이 좀 뭔가 신경을 써야 돼, 몸 건강을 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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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그리고 이 사람도 우울감이 갑자기 밀려오죠. 어.
음,
생각지도 않은 거에 막 몰렸으니까.
네.
그때, 그때 당시는 말을, 아, 이렇게 해야지 했는데, 음,
아, 아까 무슨 뭐 약간 이분이 또 안 좋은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
음, 음,
네.
음,
또, 네, 알겠습니다. 점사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.
음,
네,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. 이분이 지금 좀 논란이 있으신 분인데 배우 김수현 씨라고 아시죠?
음, 네네.
네, 그분입니다.
아, <laughs> 음,
네, 지금 무슨 뭐 어떤 스캔들이나 이런 사고들이 많아서 좀 어떤 점사가 나올까 좀 궁금해가지고 좀 질문을 드려봤고요.
음, 음, 음. 내가 이분 좋아하는데.
아, 진짜요? 좀 그래도 고집이 좀 있는 사주나 팔자가 있나 봐요.
<laughs> 그, 음, 고집이 있어요. 음, 그거 성격이 좀 에프엠이에요. 자기 스타일대로 딱 가는 게 있고.
음, 음, 아, 그래요.
그리고 마음도 여린데. 음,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그거에 대해서 몰, 많이 몰리고 빨리빨리 인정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때를 놓친 것 같네.
음,
보니까. 어, 사람은 그렇게 악하진 않습니다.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. <laughs> 음, 예.
음, 알겠습니다. 또 너무 이렇게 점사 이렇게 자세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음, 음,
다음에 제가 또 어떤 소식 들려오면은 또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
감사합니다.